다 확인해서 안 맞으면은
내가 지금 하는 이유는요. 아, 진짜. 아니, 말도 안 되는 오작을 부리잖아요. 지금 삼천칠백구십삼 플러스 이천칠십을 갖다가 팔천사백사십사 표로 만들어 놓고 어떻게 그렇게 해라. 인자 오니까 다시.
책임자님 일단 사과를 해야죠. 거기서 사과해야지.
사과를 나니까 고치는 거잖아요.
그냥 넘어가면 어떡해요?
이게 사과일 아니에요, 이게?
아니, 그게
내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 표를 했는데 이 사람아
목숨 걸고 투표하는데
사무국장이 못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진행 중이잖아요.
중인데 그래도 거기서 일단 실수한 거 아니에요.
말을 던지지 마시고 직접
책임자가.
예, 저, 저 사진 찍는 건 좋은데 사과할 일은 아니고.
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사과일 아니에요. 틀린 게
예, 아직 안 넘어갔잖아요.
몇천 표가 차이 나는데 사과를 안 해요?
몇 표가 들어가면 저희들 보고도 안 되고 뻔하잖아요.
말고 다 붙어갖고
계산 다 해요. 아니 중간에 중간에 쓰다가 실수하는 숫자
이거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 실수할 수 있다고요?
어차피 합산
이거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니야.
이게 개표가 끝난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실수가 났으니까 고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실수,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니까 사과할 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기 좀
아니 이건 실 이거는 실수한 문제가 아니라 아니라 이거 사천 표라니까요.
여보세요. 이, 이, 이것이 그대로 절로 가서 또 누가 발견을 못하면 저기가 게시표되고 저기서 게시가 돼가지고 바로 방송으로 나가면 득표수로 끝나버려요.
여기에서
여기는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자리라고.
네, 다 들어보세요. 숫자가 크로스 체크가 자동으로 돼가지고 입력 자체가 안 돼요.
자네 참관인이야, 선관위 위원이야.
보고 자체가 안 돼요.
참관인이지.
보고
참관인이 그따위로요?
보고 자체가 안 된다고.
지금 보고 예를, 예를 들어서 위원장님이 마지막 공포를 할 때 계산기 두드리고 합니까? 마지막 거 보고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지적하고
자기 의견대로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아저씨 아저씨 의견대로
그 잘못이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확인하고 온 거잖아요.
참관인은 여기서 이분들이 일을 할 때 잘못을 발견해내고 찾아내고 지적하고 시정하도록 하는 것이 참관인이 할 일이요. 이 사람들 변호하려고 있는 게 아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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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주세요. 대표 방해하지 마시고. 예, 대표 방해.
이해는 가요. 이해는 가지만 너무가 너무나 뭔 말인지 알죠?
아, 그게 뭔 말인지
이건 대표 진행 진행 과정이
지금 얼마나 빠르게
한 통수가 한 통수가 아닙니까 저?
이거 전부 다 이게
자, 자, 자.
이렇게 이해하시고 왜냐면 여기서 쓰다 보면
어쩐지 어쩌면 그거 처음부터 끼 뭔가 처음부터 띠껍게 하더라.
아이고 죄송합니다라고 사과를 했어요.
당연히 해야지.
아니 그리고 와가지고 뭐 그냥 막 뭉개버리려고 하는 경우가 어디가 있어? 사무장님이 민주당이요?
잘못된 거예요, 이거.
아니 사, 사무장님 민주당입니까?
이건 잘못된 거죠.
중립에서 해야 되잖아요. 중립에.
중립하고 무슨 문제 이게 중립하고 자, 그만. 그러니까. 자, 그러면
우리도 저기서 저기
몇천 표가 차이 나는데.
아 사천 표를 올려놓고 쓰는 사람들 어디 갔어?
그걸 사과를 않고 넘어가면 저거 다음에 잡힌다고 할지라도
들으라고 지금 여기 계속 계속 점검을 하잖아요.
아니 근데, 근데 국장님 잘못했어요.
한 사람들이 얼마나 정성을
잘못했어요. 실수했는데 국장님 내려오셔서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사과를.